표피낭종의 정의를 찾아보면 피부 제일 바깥쪽에 있는 표피세포가 어떤 원인으로 인해 진피층이나 더 깊이 피하 지방층에 위치하게 되면 주머니 같은 구조를 이루면서 종괴를 만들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표피낭종이라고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 발생 원인으로 가장 흔한 것은 여드름 같은 모낭염, 즉 모공의 염증이 되겠습니다. 모공에 있는 누두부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곳은 피부 안으로 말려 들어가 있는 곳으로서 세척이 좀 힘들죠. 그래서 피부에 있는 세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감염의 포커스가 되게 되죠. 여드름이 있는 친구들이 아무리 얼굴 씻어도 이 누두부 안에 씻을 수가 없기 때문에 계속 모낭염이 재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누두부에서, 누두부와 그 위쪽에 있는 표피에서 이 표피세포의 염증이 일어나게 되면 이 표피세포의 구조가 파괴되고 재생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입구가 막히는 경우가 발생하게 되죠. 그러면은 그 밑에 홈처럼 파들어가 있던 유두 조직은 재생된 피부 조직 안에 갇히게 됩니다. 이 갇힌 유두 조직이 살아있는 조직이기 때문에 증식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갇혀있는 이 누두세포들이 증식을 하게 되고, 유두세포는 때와 땀을 분비하게 됩니다. 때와 땀으로 찬 주머니가 만들어지게 되고, 이것이 계속해서 고이게 되면서 마치 임산부 배가 불러오듯이 야금야금 야금야금 커지게 되는 결과를 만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표피낭종입니다. 그래서 표피낭종의 발생 과정을 보게 되면 이 모공이 살아있다면 표피낭종 가운데 면포라고 부르는 모공이 있을 수도 있는 것이고, 막혀버렸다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라게 되면서 모근 쪽으로 자라 들어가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서 모근이 살아있다면 표피낭종 안에 털이 위치할 수도 있고, 모근이 죽어버렸다면 표피낭종 안에 모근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표피낭종 안엔 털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으며, 면포구멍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